오늘도 바쁘셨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애들 챙기고 출근길은 막히고 회사에서 하루 종일 사람 상대하고 퇴근하면 또 집안일이랑 육아가 기다립니다. 그리고 밤에 잠깐 숨 돌리는 그 시간에 핸드폰을 켜면 시장 뉴스가 쏟아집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2026이 큰 기회라고요. 누구는 또 말합니다. 곧 폭락이 온다고요. 누구는 AI가 세상을 바꾼다. 누구는 비트코인이 끝장 랠리를 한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시장을 몰라서 돈을 못 버는 게 아닙니다. 기회가 와도 실행을 못해서 놓치는 겁니다. 당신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게으르지도 않습니다. 그냥 삶이 너무 꽉 차 있습니다. 시간도 에너지도 집중력도 판단력도 이미 다 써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2026이 오기 전에 딱 한 가지를 먼저 해야 합니다. 무슨 종목을 살지 찾는 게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 실행할 수 있게 내 삶의 구조를 비우는 겁니다. 이걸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비유가 있습니다. 빈 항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 항아리는 당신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집중력입니다. 당신이 실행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모래를 먼저 붓습니다. 모래는 뭐냐고요? 뉴스, 단톡방, 커뮤니티, 하락 공포, 상승 FOMO, 의미 없는 비교, 하루 종일 차트 들여다보기. 그리고 그 모래가 항아리를 다 채워버립니다. 그 다음에 돌을 넣습니다. 해야 하는 일들, 마감, 보고, 일정, 처리해야 하는 행정. 그것도 항아리를 더 꽉 채웁니다. 마지막에 큰 돌을 넣으려고 하면 이미 자리가 없습니다. 큰 돌은 인생을 바꾸는 일입니다. 부를 만드는 시스템을 만드는 일입니다. 가족과의 시간, 내 건강, 내 공부, 내 자산 운영체제. 그런데 우리는 늘 마지막에 넣으려다가 실패합니다. 이게 왜 부자 사이클을 놓치냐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사람들이 몰라서 못 먹는 게 아닙니다. 늘 이미 지쳐있고 늘 이미 꽉 차 있어서 실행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바꾸면 이겁니다. 2026을 맞이하는 방법은 예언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그리고 준비란 기회가 왔을 때 움직일 수 있는 자리를 남겨두는 겁니다. 여기서 QLD, TQQQ가 등장합니다. 많은 분들이 QLD TQQQ를 종목으로만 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은 다르게 말하겠습니다. QLD TQQQ는 종목이 아니라 엔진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월급이 흩어지지 않게 자산을 앞으로 끌고 가는 엔진입니다. 단, 엔진은 아무렇게나 돌리면 사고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항아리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와서 QLD TQQQ를 운영체제로 바꾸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뭘 사야 하는지보다 어떻게 굴려야 하는지로 갑니다. 첫째, 큰 돌부터 캘린더에 박으셔야 합니다. 큰 돌은 투자로 치면 매수와 매도의 기준, 그리고 시간을 제한하는 규칙입니다. 뉴스를 줄이겠다는 다짐이 아니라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 시간을 고정합니다. 매일 시장을 보는 사람은 결국 모래로 항아리를 채웁니다. 주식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기도 전에 당신의 집중력을 먼저 갉아먹습니다. 그러니 시간을 제한하십시오. 주 1회 20분, 월 1회 40분. 그 시간에만 확인합니다. 이게 첫 번째 큰 돌입니다. 둘째, QLD와 TQQQ를 역할로 나누십시오. QLD는 2배 엔진입니다. 오래 달릴 수 있는 엔진입니다. TQQQ는 3배 엔진입니다. 폭발력이 큰 대신 흔들림도 큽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욕심을 냅니다. 무조건 TQQQ로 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항아리 개념으로 보시면 답이 다릅니다. 내 항아리, 내 멘탈, 내 현금 여력이 TQQQ의 흔들림을 견딜 수 있느냐. 이게 먼저입니다. 견딜 수 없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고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QLD는 기본 엔진, TQQQ는 부스터. 부스터는 언제 쓰냐? 기회가 왔을 때만 씁니다. 평소엔 엔진을 안정적으로 돌리고 큰 파도가 올 때만 부스터를 켭니다. 셋째, 매수는 감정이 아니라 트리거로 하십시오. 좋아 보이면 산다. 불안하면 판다. 이걸로는 2026을 못 먹습니다. 그건 모래가 운전하는 겁니다. 당신이 볼 차트는 딱 하나로 줄이십시오. QQQ 기준으로 줄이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QLD TQQQ는 레버리지지만 기준은 본주로 잡아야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QQQ가 21선 근처나 그 아래에서 분할 매수, 아니면 최근 고점 대비 일정 하락에서 분할 매수. 핵심은 숫자가 아니라 기준이 하나라는 겁니다. 기준이 하나면 판단이 줄고, 판단이 줄면 흔들림이 줄고, 흔들림이 줄면 오래 버팁니다. 넷째, 분할 매수는 미리 써놓으셔야 합니다. 내일 하락하면 사야지, 이 생각은 실패합니다. 하락하면 심장이 먼저 움직입니다. 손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미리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씁니다. 1차는 작은 비중, 2차는 더 큰 비중, 3차는 마지막 비중, 그리고 반드시 남길 현금도 씁니다. 이렇게 써놓는 순간 기회가 왔을 때 실행이 됩니다. 그게 준비입니다. 다섯째, 레버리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브레이크입니다. 사람들은 매수 규칙만 찾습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는 매도 규칙이 없으면 수익이 있어도 계좌는 망가집니다. 그래서 단순한 브레이크를 하나 두십시오. 전고점 또는 전고점 부근에서 일부 매도, 그리고 매도한 돈의 일부는 다시 엔진으로, 일부는 다음 조정용 현금으로. 이 구조를 만들면 당신은 파도를 한번 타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 번 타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부는 한 번의 정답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부는 반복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QLD TQQQ는 그 반복의 엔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놓치냐? 기회가 와도 이미 피곤해서, 이미 생활이 꽉 차서, 이미 판단력이 바닥나서, 이미 모래로 항아리를 채워서, 그래서 못 움직이는 겁니다. 2026을 준비한다는 말의 진짜 뜻은 이것입니다. 시장을 마치겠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실행할 수 있는 삶의 공간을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뉴스 시간을 줄이십시오. 차트 시간을 줄이십시오. 대신 규칙을 종이에 쓰십시오. 월급날 자동으로 들어가게 만드십시오. 점검 시간은 제한하십시오. QLD는 엔진으로, TQQQ는 부스터로 쓰십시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반드시 넣으십시오. 이게 2026 blueprint입니다. 예언이 아니라 운영체제입니다. 당신이 시장을 이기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을 정리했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2026에 큰 파도가 오면 당신은 그날도 바쁘게 뉴스만 보실 건가요? 아니면 이미 준비된 규칙대로 조용히 QLD TQQQ 엔진을 켜고 올라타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입니다. 큰 돌부터 넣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2026이 와도 당신 인생이 바뀝니다.